울지 않고 이야기해요. 민준이는 정말 멋진 어린이에요. 자동차 이름도 다 알고 공룡 이름도 척척 박사처럼 말할 수 있답니다.
엄마, 멍멍이 꼬리가 살랑살랑해요.
어머, 우리 민준이 말도 참 잘하네. 그런데 민준이는 뭔가 갖고 싶을 때면 갑자기 마음이 급해져서 말 대신 울음이 먼저 터져 나와요. 으앙 하고 울면 민준이의 멋진 말들이 울음 구름 속에 꽁꽁 숨어버려요. 엄마 아빠는 민준이 마음을 알 수 없지요. 민준아, 왜 울어? 배가 고픈 거야? 아니면 저 자동차가 보고 싶은 거야? 민준아, 예쁘게 말해줄래? 엄마는 민준이가 뭘 원하는지 모르겠어. 민준이도 답답해서 울고 엄마 아빠도 민준이 마음을 몰라서 속상해요. 온 집안이 회색 구름 구름으로 가득 찼어요. 그때였어요. 마음속 요정이 나타나 속삭였어요. 민준아, 울음은 시끄러운 먹구름 같아서 내 예쁜 말들을 가려버린단다. 울지 않고 씩씩하게 말하면 네 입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말풍선이 슝 하고 날아가. 그러면 엄마 아빠 귀에 쏙 하고 들어가지.
울지 않고 말해야지. 반짝반짝 말풍선. 아빠, 저기 파란색 책 꺼내주세요.
아하, 우리 민준이가 책이 보고 싶었구나. 울지 않고 멋지게 말해주니 정말 잘 들리는걸.
엄마, 물 주세요. 목말라요.
우리 민준이 이제 울지 않고도 정말 잘 말하는구나. 여기 시원한 물 줄게. 이제 민준이는 울부구름 대신 반짝반짝 말풍선을 선물하는 멋진 어린이가 되었답니다. 민준이가 예쁘게 말하면 온 세상이 환하게 웃어요. 민준이네 가족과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가요? 저는 동화를 보여주고 아이의 행동이 많이 개선되어 매일이 감사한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. 아이와의 추억과 고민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